좋아하는 친구 있어요? 누구 yeah. 좋아해요? Yeah. 아, 한번 그 친구를 불러볼게요. 친구야, 나와. 이 친구는 배가 나온 친구인데. 친구야, 가자. 자 우리 친구에게 인사 한번 할게요 안녕 얘들아 우리 눈썹 집중해주세요 눈썹 이쁘죠 그리고 하나 둘셋 우리 울라프 가까이서 보고싶은 친구 <laughs> 맞지면 안 돼요. 지 어, 가운데 비켜 보자. 가운데 비켜자. 만지면 안 돼요. 만지친구는산번안질 거예요. 얘들아, 배개 보자. 얘들아, 우리 울프친구에게 인사 한번 해 볼까요? 그냥 붙인 거에게 박수.